어차피 외국인하고 대화 못하잖아.
너보다 잘 나온대?
그렇게 백날 어려운 영어 해봤자 쉬운 단어 하나 말, 말 못하면서 yes 알파벳 어떻게 돼?
장난 아니 너 지금? Y E S.
오.
Yes.
근데 문제 하나 내볼게. Y E S 앞에 A가 붙으면 뭐야?
아 yes. 아 yeah. 아 yeah. 아 yes.
오, 그러면 맞지?
맞아?
아이에스지 뭐. 그럼 Y E S 앞에 E가 붙으면 뭐야?
E S. E S. E S.
맞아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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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물어보는데 맞아?
어 맞아? 안 맞아? <laughs> 안 맞아?
<laughs> 아, 여보.
아니 A 붙으면 아이에스고 E 붙으면 이에스잖아. Yes. E S. 맞아? 정말 맞아? 너 얼굴 못생겼어? 너 맞아?
어이 외국인. 너 눈이 영어로 뭐야?
I E Y E S.
알파벳 뭐야? 내가 방금 너한테 낸 문제가 뭐야?
Y E S 앞에 E를 붙이라고.
알파벳 영어 뭐라고?
E Y E S.
<laughs> 맞아?
맞아?
맞아? 너네 나라 어디야?
너 나한테 맞아 죽어. <laughs> 나한테 이런 문제 내면 너무 스트레스 받아. 내가 왜 우리 사장님 맞아 죽어? <laughs>